안녕하세요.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많이 들어보셨죠? 척추관 협착증은 신경이, 신경 지나가는 통로가 이렇게 좁아져서 생기는 병인데요. 특징적으로 신경인성 파행이라는 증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어, 파행 증상은 주로 어, 걷다 보면 엉덩, 엉덩이, 허벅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터질 듯이 아파서 좀 쪼그리고 앉아 있으면 괜찮아지고 이런 양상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연세 드신 분들이 어, 버스 정류장 걸어가다가 좀 쉬어야 된다든지 시장 가는데 세 번 쉬었다 간다든지 뭐 이런 게 다 파행 증상입니다. 근데 이 협착증은 어, 생기는 과정 자체가 어느 한순간에 디스크처럼 터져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서서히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파행 증상은 해가 갈수록 조금 조금씩 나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해는 한 오백 미터 걷다가 그 다음 해에는 삼백 미터 걷다가 또 오래되니까 갑자기 뭐 백 미터도 못 걷겠다든지 이런 증상을 보이는데요. 어, 여기 보이는 이 사진이 어, 척추관 협착증의 대표적인 어, 엠알아이 사진이죠. 어, 흔히 척추를 이렇게 세로로 잘라서 본 모습인데요. 어, 이 부분이 신경이 내려가는 통로입니다. 신경이 통로인데 쭉 이렇게 잘 뚫려서 내려오다가 여기 뭔가 조금 좁죠, 그죠? 예, 협착증이 좀 생겨서 그렇고, 이 마디는 어마어마하게 막혀가지고 거의 이제 신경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끊겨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게 협착증의 대표적인 엠알아이 사진이고, 이 정도 이제, 어, 막힌 정도가 되면, 어, 신경인성 파행 증상과 더불어서 힘도 떨어지고 이런 증상들이 좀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척추관 협착증에서 생기는 파행 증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어, 협착증에서 생기는 파행 증상은 신경인성 파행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 파행, 걷다가 보면 앉아 쉬어야 된다는 이런 증상들이 신경이 원인이 돼서 생기는 걸 신경인성 파행이라고 그러죠. 대표적인 게 이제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어, 여기 보시면요, 예, 척추가 이렇게 척추관이 뻥 뚫려 있을 때는 비유를 하자면 이 고무호스에 물이 이렇게 콸콸콸 내려오는 이런 모양을, 어, 알 수가 있겠고, 만약에 협착증이 생겨서 척추 내려오는 신경이 이렇게 꽉 조이게 되면 이 고무호스를 꽉 누군가가 막고 있는 모양을 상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고무호스가 이렇게 뻥 뚫려 있으면 물을 틀었을 때 물이 콸콸콸 내려오죠. 어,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생활하는데 큰 지장이 없습니다. 뭐 누워 있을 때나 걸어 다닐 때나 뭐 뛰어 다닐 때나 물량이 많으니까 신경도 먹고 살 물이 뭐 이렇게 물이 많아져서 아무런 불편 없이 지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협착증이 생겨서 이렇게 막힌 부분이 있으면 내려오는 물량이 조금밖에 안 되겠죠. 그렇다 보면 이 물을 먹고, 어, 가만히 누워 있는 경우에는 활동량이 없으니까 이 물만 해도 충분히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협착증 환자분들도 그건 가만히 누워 있을 때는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아프고 이런 것도 없고, 대신에 이제 일어나서 걷기 시작할 때 뭔가 활동량이 많아지려고 하면 이 물 가지고는 먹고 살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신경들도 수분 공급, 영양분 공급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증상들이 생기는데, 그게 신경인성 파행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어, 신경인성 파행이라는 얘기를 붙인 게 물론 파행 증상이 다른 문제로 인해서 혈관성 파행도 있습니다. 어, 하지정맥류가 생겼다든지 해도 이런 파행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흔히 이게 오해가 되어서 보통 협착증으로 인한 신경인성 파행 증상을, 어, 오진을 해서, 어, 하지정맥류 수술을 받고 나서 별다른 나아진 게 없더라 이렇게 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 파행 증상이 생겼을 때는 신경 문제인지 혈관 문제인지를 잘 구분을 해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사진은 엠알아이상 척추를 단면으로 이렇게 잘라, 잘라 놓은 사진입니다. 어, 이 비교적 정상적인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신경이거든요. 신경이 이렇게 동그랗게 하얗게 이렇게 잘 펴져 있는 이런 게 정상적인 모양인데, 협착증이 생긴 부위를 살펴볼게요. 쭉 내려가다가 협착증이 생기면 생길수록, 어, 점점점 신경관이 좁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눌려서 신경 구분이 좀 이게 잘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좁아져 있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요 마디가 좀 좁아져 있다. 요 밑에 마디, 아까 전에, 어, 막 꽉 막혀 있는 부분은 엠알아이상 보면 거의 이제 신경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보이는 시커멓게 생긴 이 부분들이 다 황색인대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황색인대는 정상적으로, 어, 몸속에서 시-, 구-, 허리를 굽히고 펴고 할 때 신경이 뼈에 이렇게 눌리면 안 되니까 그걸 보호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원래는 황-, 황색인대가 굉장히 얇아서 탄력성이 많은 조직이라서 신경을 누르거나 이러지 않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허리가 이제 흔들리기 시작을 해요. 뭔가 모션이 생기고 퇴행성 변화가 오면 우리 몸에서 아, 척추가 지금 뭔가 흔들려서, 어, 불안정하구나, 이걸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무-, 몸에서 자연적으로 인대가 두꺼워지고 뼈가 웃자라고 하면서 이 불안정성을 극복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얇은 인대가 이렇게 시커멓게 두꺼워지면서 척추의 안정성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척추가 흔들리는 부분 증상은 좀 일부 좋아졌는데, 도리어 이 신경을 보호하려는 인대가 두꺼워지면서 신경을 다시 눌러버리는, 어, 이런 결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이 생겼고, 어, 이거 어떻게 치료해야 되느냐? 결국 다시 처음에 원래 모양대로 신경을 이렇게 다시 어, 넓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러려면 뒤쪽에 보이는 이렇게 시커멓게 두꺼워진 이 비후된 황색 인대를 제거해주면 됩니다. 제거하는 방법을 저희 병원에서는 어, 내시경을 통해서 대부분 어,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수술을 하는 사진이죠. 여기서 보시면 제가 황색 인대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 황색 인대는 실제 색깔이 노랗습니다. 아까 엠알아이상 봤을 때는 새까맣게 보이지만 엠알아이 성질상 인대는 새까맣게 보이지만 실제 인대, 황색 인대의 색깔은 이렇게 노랗게 보여서 황색 인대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황색 인대가 비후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뜯어내어 주는 겁니다. 뜯어내고 나서 보시면 이 부분이 신경입니다. 신경 위에 방금 전에 보았던 두꺼운 인대를 다 걷어내고 나면 말갛게 이렇게 신경이 다시 잘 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 신경 주위로 어, 두꺼워진 인대, 뼈를 다 깎아내서 이렇게 뻥 뚫어주고 나면 이제 증상이 좋아지시겠죠. 이제 수술이 끝났으니까 얼마나 수술이 잘 되었는지, 얼마나 좋아졌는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에 보이는 이 사진이 수술 전에 어, 가지고 있던 엠알아이 사진이고요. 요게 이제 수술 후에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 보시면 신경 나가는 길이 이렇게 좁고 막혀 있는 부분을 내시경을 이용해서 뒤쪽에 있는 황색 인대를 다 걷어내서 이렇게 뻥 뚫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뚫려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단면 사진입니다. 수술 전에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막혀 있고 좁아진 신경을 뒤쪽에 있는 황색 인대를 다 걷어내어서 지금 보면 신경이 다시 동그랗게 잘 펴졌습니다. 예, 그리고 이 마디는 아주 아주 시커멓게 이렇게 막혀서 거의 신경 구분이 안 되던 부분인데 이렇게 다시 하얗게 이렇게 신경이 다시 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막혀진 부분을 이렇게 뻥 뚫어주고 나면 증상도 금방 좋아지고 잘 걸어 다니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협착증이 이렇게 심하신 분들, 분들도 내시경을 해서 간단하게 조금 손을 보고 나면 다음 날부터 안 아프시고 잘 걸어 다니고 이렇게 금방 호전을 기대를 할 수가 있으니까 연세가 많으신 분, 뭐 협착증이 너무 심해서 가능하겠냐 걱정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내시경 치료를 할 것을 권해드립니다.